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썬더코어를 볼 건데요. 현재 나타나고 있는 썬더코어의 움직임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이런 식으로 시장이 반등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내 계좌는 마이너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과 동시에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 문자로 답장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내가 몸이 아프면 병원에 의사를 찾아가듯이 내가 투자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하면 전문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썬더코어로 넘어오시게 되면 썬더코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고점이 낮아짐과 동시에 저점이 올라가기 때문에 삼각수렴 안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이 삼각수렴 구간이 돌파가 되면서 강한 급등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반등으로 인해서 삼각수렴 돌파와 동시에 구름대 상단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과 일 년 장기 이평선까지 동시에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가 돌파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내려오더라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강력한 저항대가 이제는 강력한 지지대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물론 앞전에도 매물이 쌓여있기 때문에 단번에 돌파하는 그림보다는 단기 상승이 나오더라도 조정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재트라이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가 부근에서 풀베팅 하시는 전략보다는 현재가 부근에서부터 내려올 때마다 모아가시는 전략이나 정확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전략적으로 진입하시는 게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제가 타점이 나왔다라고 하면 실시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바로 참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썬더코어에 대해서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개개인의 포트에 맞춘 개인 종목 진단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변동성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미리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썬더코어 같은 경우에 이번 반등으로 인해서 앞전에 있는 매물대만 먹어준다라고 했을 때 다음 매물이 존재하고 있는 십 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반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십 원 부근마저도 돌파가 된다라고 했을 땐 이 내려오는 회색선 이 년 장기 이평선까지 돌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후로는 어느 정도 우상향의 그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아직까지도 바닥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 이 썬더코어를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에도 정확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제가 실시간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바로 참여해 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 역시도 초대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썬더코어에 대한 속보나 이슈들, 그리고 말씀드렸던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기 바라고, 썬더코어를 제외한 다른 코인들에 대해서도 장중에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불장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미 소통방에는 칠백 명에 달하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큰 수익을 실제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하셔서 같이 한번 좋은 결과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기 때문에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